왜 우리가 시험에 드느냐? 시험에는 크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이 있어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시험하느냐? 하나님 우리를 강하게 만들기 위해서 트레이닝 시키시는 것입니다. 이런 시험만 있으면 참 좋겠는데 또 시험을 누가 가져오느냐? 마귀가 가져와요. 오늘 이 주기도문에 보게 되면은 우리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하는 이 시험은 마귀가 가져다주는 시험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높여주시기 원하지만 마귀는 우리를 늘 망가뜨리고 무너뜨리고 패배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똑같은 시험인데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과 마귀가 주시는 시험은 달라요. 하나님 우리를 세워주시고 마귀는 허무는 것입니다. 욕심 때문에 우리가 사람을 죽이고, 욕심 때문에 다른 사람을 넘어뜨리고, 욕심 때문에 내가 마귀와 짝하게 됩니다. 물질의 탐욕, 쾌락의 탐욕, 명예의 탐욕, 이 탐욕을 누가 가져다 주느냐? 마귀가 가져다 줘요. 예수님과 우리와 사이에 늘 마귀가 비비고 들어와서 우리를 예수님과 떨어뜨려 놓은 다음에 우리를 시험하고 공격하여서 예수님과 영원히 멀어지게 만들려고 하는 것, 이것이 바로 마귀의 모습인 것입니다. 원수 마귀가 어떠한 모습으로 공격해 온다 할지라도 지금 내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 많이 보시고 하나님 말씀 많이 의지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나에게 이런 어려움이 옵니까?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옵니까? 여러분, 죽은 자에게는 시련이 없어요. 시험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살아있기 때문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것입니다. 시험이 다가올 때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의 요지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더 높여주시려는구나. 시험을 담대히 맞서시고 원수 마귀를 이기시고 날마다 믿음으로 더욱더 크게 성장하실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